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제 교회에 가셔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실 텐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다 묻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해마다 마지막 주가 되면 한국 언론에 비춰진 교회의 모습을 빅데이터 분석을 한 결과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올해도 그 결과 설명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 빅데이터 분석은 가스펠투데이가 주관을 해서 크로스 미디어랩이 분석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주요 일간지, 중앙지하고 주요 방송사에서 보도되었던 기사들을 이제 검색을 합니다. 이때 검색을 할 때 주요 키워드를 줬는데요. 어, 주요 키워드는 교회, 기독교, 목사, 예배, 선교 이런 검색어를 가지고 이제 검색을 해서 중복된 것들을 이제 빼버리고 기사를 카운트한 그 결과를 가지고 빅데이터 분석을 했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구체로 보시겠습니다. 어, 올해 교회 관련 연, 어, 보도의 빈도를 보면요, 어, 사천오백사십일 건이었습니다. 근데 작년에는 오천삼백사십이 건으로 십오 퍼센트 포인트 감소를 했습니다. 그럼 왜 올해 그렇게 감소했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아, 일단 올해는 정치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이제 발생이 됐죠. 아마 그런 이슈 때문에 교회 관련 그런 보도 자료가 좀 많이 묻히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한번 해보고요. 두 번째로는 아, 대개 이제 일반 언론에서 교회 관련 보도는 대개 이제 부정적인 이슈가 발생됐을 때 주로 보도가 됩니다. 근데 올해는 아마 한국 교회가 좀 부정적인 그런 어, 어, 이슈가 좀 딴 때보다 적지 않았을까, 뭐 그런 것들이 영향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월별 보도, 어, 어, 보도 기사 수를 한번 보시면요. 어, 좀 들쑥날쑥한데요. 어, 각 월별로 보시면 일월 달이 사백삼십이 건이었죠. 그리고 오월 달이 사백칠십일 건, 칠월 달이 사백팔십오 건. 그래서 오월 달과 칠월 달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럼 오월 달에 이렇게 보도의 기사 수가 제일 많았는데, 어, 이 건은 어떤 건이 주로 많이 발생됐냐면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에 인천시 남동구의 어, 구원파 교회인 기쁜 소식 선교회 소속 교회에서 어, 십칠 세 김양이 온몸에 멍이 든 채로 병원으로 옮겨지고 그 병원에서 사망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이 수사한 결과 아동학대 혐의가 인정이 돼서 같이 살고 있었던 교회 신도인 오십오 세 여성 김 씨를 아동학대 혐의로 체포돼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에 아, 그 기쁜 소식 선교회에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이라는 합창단이 존재하는데 이 합창단의 단장이 바로 박옥수의 딸인 오십이 세 여성 박은숙이었습니다. 이 사람과 같은 그라시아 합창단의 사십일 세 여성 조씨가 똑같은 혐의로, 아동학대 혐의로 구속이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가 오월 달에 많이 그렇게 나옴으로 말미암아 오월 달에 교회 관련 기사가 이렇게 많이 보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칠월 달에 나타난 기사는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 최재영 목사가 대통령 영부인 김건희 씨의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 가서 크리스찬 디올 명품백을 주원 준 거를 갖다 촬영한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들이 칠월 달에 많이 노출됨으로써 칠월에 교회 관련 기사의 어, 보-, 어, 기사 수가 많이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 언론에 비춰진 교계 관련 인물, 어, 탑 파이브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 가장 많이 언급된 분이 최재영 목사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어, 코바나 컨텐츠의 명품백 삼백만 원짜리 크리스찬 디올 명품백을 제공한 그런 사건과 관련돼서 최재영 목사가 많이 등-, 등장을 했죠. 그 다음으로 전광훈 목사, 합창단장, 합창단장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인천에서 기쁜 소식 선교회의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대표인 박옥수 목사의 딸, 바로 합창단장이었죠. 그 사건이 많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이엠에스인데요. 제이엠에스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제이엠에스 항소심 재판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언론에서 주목을 했, 했던 겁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이영훈 목사인데요. 이영훈 목사는 순복음교회 그리고 한교총의 대표회장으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언론에 많이 등장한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탑 파이브를 이천이십 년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장 매 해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전광훈 목사였습니다. 태극기 집회가 주로 언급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의 태극기 집회가 한국 언론에서 한국 교회를 부정적으로 인상시키는데, 인상짓는데 기여하는 주요 인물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만희라든지 그다음에 제이엠에스라든지 이런 인물들이 해마다 아주 자주 등장하고 있는 그런 부정적인 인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인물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로 보도되었던 이슈 다섯 가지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된 이슈는요, 교회에서 학대로 숨진 여고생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기쁜 소식 선교회의 여고생 문제였는데, 근데 문제는 일반 언론은 사실은 이단 교회와 정통교회를 구분하지 않고 있고 또 사실 그들 입장에서 구분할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단의 어떤 그 부정적인 일들이 한국교회 전체에 먹칠을 하고 있는 그런 어, 결과를 낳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특히 한교총과 같은 그런 교계 단체들은 일반 언론을 상대로 해서 이단과 정통교회를 구분해서 보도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언론 플레이가 좀 필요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이슈는요, 어, 명품백 사건이었고요. 세 번째가 제이엠에스 성범죄 재판인데, 어, 일 심에서 여신도들을 성폭행해서 한 혐의로 구속되었던 제이엠에스의 정명석 씨가 일 심에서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하-, 고등법원에 항소를 했죠. 어, 그래서 시월 이일 날 고등법원 항소심에서 약간 감형이 돼서 징역 십칠 년을 받은 겁니다. 이 사건들이 언론의 주목을 받았던 사건이었습니다. 네 번째가 비상계엄 사태와 한국교회인데요. 어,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이 아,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한국교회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한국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를 중심으로 해서 계엄을 비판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 보-, 보면 광화문의 극우 집회를 주도하는 전광훈 목사 쪽에서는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그런 어떤, 어, 집회도 있었고 또 그것이 보도로 나온 바가 있습니다. 사-, 이런 비상계엄 사태에서 한국교회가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양극단적인 목소리를 낸다고 하는 점들도 사실은 사-, 사회에서 교회 이미지에 긍정적인, 어, 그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섯 번째로는요, 십이 칠 연합예배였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날 광화문에서 많은 교회들이 모여서 연합예배를 드리면서 차별금지법에 대한 반대 집회를 열고 기도회를 가졌죠. 바로 그것이 언론이 주목했던 다섯 번째 한국교회의 사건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 한국 언론이 주목한 좋은 뉴스 주제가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 밥상공동체 창립 이십육 도를 주목을 했습니다. 밥상공동체는 원주에 있는, 어, 무료급식 그 사업을 하는, 어, 단체인데요. 어, 창립돼서 이십육 돌이 되었죠. 이십육 돌이 되면서, 어, 이들은, 어, 무료급식을 하고 그리고 연탄 배달을 하면서 에너지를 나누어주는 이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원주라는 지방에서 이십육 년 동안 이 사업을 꾸준히 끌고 왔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높이 평가할 만한 그런 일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기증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고 떠난 그런 기독교인들에 대한 기사들도 많이 언론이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어, 명문교회 박기정 목사님은 그 교회에서 매년 사랑의 장기 기증 운동에 대해서 어, 어, 협약을 하-, 맺고 그리고 사랑의 기-, 서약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박기정 목사님의 아들이 사고로 숨지게 되면서 장기를 일곱 명에 나눠주면서 일곱 명에게 새로운 삶을 부여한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 외에도 사랑의 기-, 장기 기증 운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삶을, 새로운 삶을 부여해주는 주는, 그리고 그러면서 세상을 떠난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들도 언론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하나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일 인 가구 청년을 돕는 동작구청과 교회인데요. 동작구청이라고 하는 동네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많은 학원과 고시원이 몰려있는 노량진이 동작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숭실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대가 또 동작구에 위치해 있고 서울대가 또 가까이 있습니다. 이렇게 청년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이들이 지방에서 올라오면서 일 인 가구로 살면서 제대로 밥을 잘 먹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구청과 동작구 관내에 있는 세 개 교회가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들에게 도시락 배달 사업을 하는 그런 일들도 언론이 또한 주목한 바 있고요. 그리고 엔씨씨케이가 올해로 창립 백 주년이었습니다. 엔씨씨케이가 한국 사회 속에서 교회의 민주화를 이끌어왔던, 그리고 사회 변혁을 이끌어왔던 그런 공로가 있었는데 올해 창립 백 주년이라고 하는 것들도 언론에서 많이 주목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에 매주의 교회 관련 기사의 주요 키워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매월에 한 주에 하나씩의 그 키워드가 있는데 종합을 해보면, 어, 부정이 이십삼 건이었고요. 긍정적인 게 세 건이었고 중립이 스물다섯 건이었습니다. 긍정적인 것이 굉장히 적었는데 이건 뭐 언론의 속성 생각해보면 뭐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언론은 긍정적인 미담 이런 기사보다는 사건, 이슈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기사가 부정적인 기사보다 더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부정적인 기사들이 한국교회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한국교회는 주목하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한국교회가 윤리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비윤리적인 행태들이 언론에 보도되지 않도록, 이런 것들이 보도된다 하더라도 그 건수가 줄 수, 어, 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이제 첫째 펼쳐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기사가 있게 될 경우엔 이걸 적극적인 홍보를 해서 언론에 이런 미담 기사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아, 교회가 우리 한국 사회 속에서 그 극우적인 그런 온상이 된다고 하는 지적들도 있습니다. 주로 전광훈 목사의 광화문 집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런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미 한국 사회 속에서 어, 전반적인 흐름 가운데 극우적인 흐름은 한국 사회의 주류 흐름, 흐름과 완전히 어, 역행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되면서, 그래서 한국 사회 속에서 한국 교회가 갖고 있는 위상, 위치 이런 부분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들을 우리 국민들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극우적인 행동들, 전광훈 목사의 유해에 대해서는 완전히 교회가 단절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그런, 어, 전광훈 목사 쪽에 관련된 부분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 참여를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지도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어, 넘버즈 마지막 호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의 첫 주 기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